드라마 세 번째 결혼이 어느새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번 회에는 자신의 임신에 대해 지훈이 미심쩍어하자 특단의 대책을 세우는 세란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곧 다정과 해일에 의해 들통나고야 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 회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꼬리가 길면 잡힌다는 말이 있죠. 세란이 그렇게나 가짜 임신을 연기했지만 결국 꼬리를 잡히고 말았습니다. 세란의 임신이 가짜였기에 그녀의 임신 초음파 사진과 산모수첩 역시 가짜였죠. 이를 눈치챈 해일은 세란이 산모수첩을 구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기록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를 지훈과 재국에게 폭로하게 되는데요. 결국 세란의 가짜 임신 연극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모든 걸 잃고 마지막으로 부여잡고 있던 임신. 이제 세란은 그마저도 잃고 말았는데요. 왕씨 집안에서 쫓겨난 세란이 과연 어떤 최후를 맞게 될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